온 세상에 널리 울려 퍼지네. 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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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지네. 그 말이 그 말이 온 세상에 널리 울려 퍼지네. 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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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지네. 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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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지네. 창공은 놀라운 주 성취 알리네.
창조는 놀라운 창조는 놀라운 솜씨 주 솜씨 알리네. 저 하늘
천지창조가 이렇게 계속 틀렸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박자 맞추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안 틀리라고 저는 안 틀렸어요. <laughs> 어, 저는 하늘소리 합창단의 어, 단장 어, 배창황이라고 합니다. 어, 보통 저희 뭐 에스엔에스에서 저는 닉네임을 어, 배짱이라고 이렇게 써요. 어, 좀 이미지가 좀 그런가 봐요. <laughs> 어, 오늘은 또 제비가 됐습니다. 괜찮았어요? 에, 그, 이렇게 참 사는 게 이렇게 쉽지 않잖아요. 그, 이럴 때 뭐 인생 뭐 있나 뭐 이런 생각 하는 것이 때로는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꾸 뭔가를 어, 집착하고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, 어, 또 혹시, 어, 내가 이걸 해내지 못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, 또 무슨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이제 생각, 이런 생각들 우리 머릿속에, 우리 마음속에 꽉 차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럴 때 잠깐 이런 자리에 와서 또 이렇게 마음을 오픈하고 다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음악을 듣는 거 정말 소중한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어떠셨어요? 괜찮죠?
아마 여기 안 오셨던 분들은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. <laughs> 어, 하늘소리 합창단을 이제 제가 소개하는 자리인데, 그래서 어떤 것으로 소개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었는데, 글쎄, 어, 은혜로 만들어지는 합창단이다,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. 아, 일단 우리 다들 이렇게 보면 비주얼이 괜찮지 않으세요? <laughs> 예, 저희가 뽑을 때 좀 비주얼을 봅니다. <laughs> 아, 우리 지휘자님 있으셨잖아요. 지금 여기 안 계신데 작, 이게, 이게 작, 작으시잖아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봤던 분들 중에서 이렇게, 어, 추진력이 있고 또 어떤 파워풀한 그런 삶의 모티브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우리, 우리 저기 신은혜 반주자님도, 어, 이렇게 비주얼이 되지 않으세요? <laughs> 어, 저희가 덕분에 이런 무대에도 설 수 있고, 어, 이렇게 훌륭한 또 반주자도 계시고, 우리 또 저랑 좀 비주얼이 비슷한 우리 총무님도 머리가 허옇게 <laughs> 이 틀을 좀 만들어주시고, 어, 그래서 하늘소리 합창단이 참 이렇게 잘 만들어졌다. 어, 저희가 이제 한 아, 육 년 된 것 같아요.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삼 회째 연주회를 어, 열었습니다. 어, 육 년 되긴 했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다른 이름으로, 어, 좀 활동을 했었어요. 좀 잘 나갔을 때 있었지만 한 단원들이 한, 어, 한 대여섯 명 이렇게 남아 있어서, 어, 그럴 때 문을 닫을까라는 생각도 좀 했었지만, 그러나 이제 멀리 이렇게 꿈을 꿨죠. 우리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<laughs> 또 여러분들 앞에 설 것을, 그리고 또 우리 해외도 나가서 순회 공연도 하고, 이런 것들을 이제 그때 우리 마음속에 두었었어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, 어, 서서, 어, 음악을 들려드리면 참 좋지 않으세요? 이게 우리가 삶의 어떤 힘든 것들이 내려지게 되고 또 치유의 시간이 되고 또 회복하는 시간이 되고, 아, 사실은 저희가, 어, 우리가 이제 우리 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이 자리에 서면서, 어, 우리가 사실 치유된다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. 우리 잠깐 십 분 쉬었던가 그때 우리 누군가가 어, 여러분들 좋겠지만 우리가 참 너무 힐링이 된다, 이런 말씀을 어느 분인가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우리 하늘소리 합창단은 우리 단원이, 어, 이렇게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삶을, 어, 이렇게 치유하면서 이렇게 모여있는 합창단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가 선보일 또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좀 나눠주기를, 그걸 이렇게 기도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저희가 어, 앞으로도 이제, 이제 꿈이 있어요. <laughs> 올 초에는 사실 저희가 한, 한 이십 명도 채 안 됐었거든요. 우리가 한 사십 명을 좀 만들어서 우리 좀 이렇게 연주를 해보자라고 연초에 생각을 했었는데, 저희가 딱 우리 지휘자님, 반주자님 딱 합치면 사십 명이에요. 또 못 선 분들도 있지만, 아, 그렇게 우리가 목표를 마음에 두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열정들이 저희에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, 끊임없이 어, 변화하고 어, 해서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에게 저희가 음악을 들려드리고, 또 해외에도 저희가 이제 꿈을 갖고 있는 것이 뭐 아프리카나 이런 데 가서 어, 또 조만간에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, 그렇게 하려면 음, 어, 저희가 이제 좀 많이 다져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, 그런 과정 속에서 어, 우리 삶에, 우리 단원들의 삶이 좀 풍성해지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, 또 우리 하늘소리 합창단을 보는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도 어, 이렇게 마음이 좀 뭔가 이렇게 푸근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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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구나. 참 좋아 보인다. 어, 나도 좀 이렇게 같이 활동하면 좋겠다. 이런 생각도 들지는 모르겠어요. 예. 제가 아까 여기 한다고 한번 소리 지르고 나갔더니 그 다음에 <laughs> 지금 알아갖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이제 큰일 났어요. 또 여기서 또 서야 되는데. 제가 또 침을 좀 다시고. 아, 어쨌든 여러분 오셔서 참 감사를 드리고, 몇 곡이 더 남았어요. 같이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같이 함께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, 또 이 시간 말해주신 더 위에 계신 하나님께 또 감사와 또 영광을 드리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단장님께서 하실 말씀이 너무 많으신데 에, 갑자기 목이 메이셨는지 예, 중간에 끊으신 것 같습니다..